아니 그리고 제가 배달음식 진짜 잘 안 먹는데 최애 배달집 하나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 갑자기 망했음. 아니 내가 40회나 주문했는데 자꾸 배달 앱이 안 열리니까 거기가 전화해봤어요. 근데 아주머니가 딱 받으시더니 여보세요? 이러는 거예요. 아 혹시 뭐뭐뭐뭐 아닌가요? 하니까 맞는데요? 혹시 그 영업 언제쯤 하나요? 하니까 아 저희 영업 안 해요 하는데 굉장히 어두운 목소리로 말씀하시더라고. 맨날 최소 주문 금액 따코로 시키던 <laughs> 그건 맞는데 아니 솔직히 혼자 먹는데 최소 주문 금액도 많아. 아니 대신 배달비를 4,000원 5,000원 받잖아. 아니 그리고 제가 가끔 <laughs> 2층에 있는 <laughs> 음식점 가기 귀찮아서 배달시키거든요? 그럼 배달비가 4,000원인가 5,000원인데 <laughs> 알바가 직접 들고 옷도 안 갈아입어. 아니 진짜 무슨 생각할까. 나도 좀 창피해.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나가기 싫을 때가 있어. 인정? 아 근처록스 하기 싫은데. 케일 밴한 거는 뭘 의미하는 거야? 뭐야 다리우스야? 렉사이 다리우스? 이건 조금 무섭네. 라이즈 퀸. 어팽님이 골라줘. 다들 라가 좋구나.
대재앙에 난 그렇게 다니지.
오 top에 와드를 해준다라.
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꽤나 중요한 거죠 이 매치업이면. 아니 top 이해도가 있는데 이 친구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아니 그건 필요 없는데? 아니 야 그거는 역효과도 있어. 이거 믿고 라인전 개같이 해버려.
이 세계
하지만 먹진 않겠습니다. 제가 이걸 먹는다면 1레벨 W를 찍은 바드는 얼마나 상심이 클까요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응?
퍼스트 블러드.
뭐가 그립냐고?
와 대단하네. 거기서 안 무빙 친다고? 보통 깡다구가 아닌데?
혼자서 이 엄청난 힘을 얼마나 더 오래 감당해야 하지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. 어?
가끔은 그대로 두는 편이 훨씬 낫지.
아니 스킬 샷이 이게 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꽉 묶였어. 붕괴를 보는 패배할 운명이야.
그치? 어? 와, 씨, 장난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잠깐만. 살 수 있었는데. 아, 너무 아쉽다. 아니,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.
있다. 진짜.
왕을 위한 희생이다.
대반디?
내 등에 매달린 게 뭐냐고? 관심 끝이지?
아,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아, 이거 좀 너무 심한데? 아니야, 미드 얼마나 박살난 거야 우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룬을 찾을 때마다 세상에 정말
나이스!
야,
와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아리가 잎을 갈겨가지고 못 잡았네. 잡을 수 있었는데. 아리가 잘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거 억까놈 좀 잡아! Nice!
제압되었습니다.
Leash 좀. 내가 이 다이브 버틸 수 있을까? 아니, 협사이야, 그만 좀 와.
내 두루마리를 읽어보고 싶다고?
아니, 협사이야, 너 나한테 왜 그래? 아니, 이 게임은 top에 간 횟수만큼 지는 확률이 올라가는 게임인 걸 아직 깨닫지 못했나? 넌 안되겠다. 내가 3코로 전혀 안 가는 사람인데 넌 오늘 내가 가야겠어.
쓸만해야 할 텐데.
까불어 이 자식이, 어? 무적의 빡빡이 지원대 말이야.
또 보네.
자, 억까 걸 죽었고 억까 두더지만 잡으면 되죠 또.
룬 마법사라니.
어?
누군 세상을 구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다들 수다나 떨고 있는 거야?
서프라이즈. 자, 상대는 top 게임을 했는데 다리우스 레벨 12, 무려 3렙 차가 나죠. 어? 아니, 야, 그거 딱 1분만 기다려주지. 본인 오긴 했어. 일망타진?
이 세계
슬슬 바드 궁도 오는데? 나이스.
도저히 막을
들어가시고 궁 써주시고 같이 타주시고 묶어주시고.
위한 놈만 죽고 세계가 멸망하는 것보다 나.
이건 뭐라 해야 될까? 라이즈와 내가 하나가 되는 라아이체의 경지죠? 나 테론이거든? 그냥 사이드 돌아버려?
라이체요.
바드야 발사해! 발사!
가자! 근데 니가 가!
전장의 신.
슈르륵?
더블 킬.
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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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냥, 가냥, 라이즈, 라이즈!
마무리.
아, 진 거구나. 왜? 아, 리신 바론 버프!
혼자서 엄청난 힘을
아! <laughs> 안 중요해, 어? 아, 개소주 콤보 아름답고, 어? 그거 할까, 얘들아?
썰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설의
그거 하자, 얘들아. 자, 미니언 모아주면서 간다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끔 그대로 두는
반갑습니다. 어렵?
사라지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.
캐리. 이번 판은 진짜 뭐라 해야 될까? 초특급 캐리라 할 수 있죠? 아칼리도 후반에 잘해줬는데 그래도 무적의 빡빡이지 오지. 라이즈 S 플러스 등급을 달성했습니다. 실력 그래프 거짓말 당연히 안하고. 하나, 둘, 셋. 아니, 아칼리야.
선생님들, 유튜브엔 이렇게 잘하는 건 아니.
좋습니다. <laughs> 그라가스 저거 뻥카 같은데 미드 그라가스인데 top인 척 했죠? 다 걸렸죠? 그라가스면 나서스 파밍 개꿀인데 인정. 근데 나서스 했는데 아트 나오면 어떡해? 카밀 쉽지 이 자식아. 너 잘못하다 타워 맞을 수도 있어요.
넌
야, 나 못감, 나 못감. 4렙 대 3렙이니까 이길만 하잖아.
퍼스트 블러드.
그렇지.
이분 왜 귀농하셨나요?
나서스 라인전이 다 똑같지 뭐. <laughs> 지금 카밀 상대로 CS 무려 리드하고 있습니다. 억까 안 받습니다.
널 잡으러 가.
오케이, 한 턴 뺐다. 고스트 키고 달리죠. 오케이?
약속 무너뜨릴 수 있다.
상대는 내가 고스트 킨지 몰라.
저들의 가깝.
어? 노마크 채굴 찬스. 야, 잠깐만, 이거 피버 타임?
미래 거울
직원? 직원? 아, 이거 뭐야. 한 대 맞아, 그러면은.
결코 끝나지 않는
걸었어! 그러게, 왜 까불어, 이 녀석아. 일반 나서스가 아니에요?
쌀 중입니다.
치속이에요? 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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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닥.
아무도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심한 듯 시크하게?
보고 있어.
아, 안 돼! 어? 아, 이건 아니야. 진짜 사람이면 이건 아니에요.
신의
복귀 고스트 한 번 더.
따라
주르륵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하는 존재
뭐야, 먹이가 없어진 카밀이 저기를 가버렸네? 미안한데 나서스는 이게 맞아.
적 더블 킬.
훈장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아, 진짜!
먼지
혼내줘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
콩! 내가 먹게 해줘! <laughs>
은총에 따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, 야, 게임 좀 이상한데? 이럴 때가 아니야. 진짜 나서스는 이게 맞아. 진짜 미안한데, 얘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
카오스 이게 맞아 진짜로? 적팀이 떼쓰는 거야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직원?
동시
직원?
적을 처치.
직원?
적을
직원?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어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해리 누구 주지? 순방까지 제이스. 아 잠깐만, 야 월식 너프 됐는데? 너구리 드락사를 간다고? 진짜로? 미국 가셨지. 아니 그래도 월식이 맞지 않나? 어? 그렇네? 카오스 정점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어?
퍼스트 블러드.
<laughs> 호호.
이리 와.
근데 뭐 킬 먹은 거 아니니까 상대 스펠도 안 빠졌고.
판 끝나고 역으로 판문철 해버릴까요?
그럴까? 제가 피드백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그럼 실시간으로? 방금 무빙 좋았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무무야 이거 안 돼?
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 노틸러스야. 진짜 드락사를 한번 가봐? 아니 근데 그러면 너무 오버풀감 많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 잠깐만, 얘 괜히 탔는데? 그렇네. 시맹님이 이거 봤으면 텔 탄 거 꼬지줄 갈! 근데 지금은 너무나도 좋아하시겠죠? 제이스 노텔? <laughs> 와 bottom 한번 갔다 왔다고 랩찬하는 거 봐.
제압되었습니다.
방금 실수했다.
킬각 왜 서운댕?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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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쉣. 저작사를 한번 때려볼게요. 나도 좀 궁금하네. 미쳤음? 유지력 뒤지게 딸릴텐데? 도란 검이 있잖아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설마 원콤 나진 않겠지? 아니 월식이 아니라 원콤이 날 수도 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원콤은 안 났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고통을 안겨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 무무야 추럽 돌지 이제. 나이스 펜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보! 야!
마무리.
거길 왜 다 펜타? <laughs> 아니 지금 끝내면 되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아, 못 끝내네? 근데 이건 프로리그에서도 못 참을 수도 있어. 아, 근데 이 판 끝나고 맹문철 TV 받아야겠는데? 왜 이렇게 약하지? 야, 난 3.5%인데? 그냥 poking을 많이 쏘는 쪽으로 가는 건가? 잠깐만. 어! 가자.
어?
네 몫을 다해라.
어, 쏘리? 오히려 좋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파카님 좋은 주말 보내세요.
좋다는 거예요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캐리. 빅토르 잘하네. 신맹님한테 라인전 찢겨버렸네. <laughs> 준방.